감자튀김을 어디다 찍어 먹느냐로 이 사람의 문화적 소양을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먹거나 아니면은 저는 쉐이크 찍어 먹는데
교양이 약간 천박하다? <laughs>
고든 램지가 그렇게 가르치던가요?
맥도날드 레시피가 천구백구십 년까지는.
무지로 튀긴 거였거든요. 그게 진짜 맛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세대에는 살지를 못해가지고 <laughs> 그, 아니, 그
아, 이거 좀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갑자기? <laughs> 난 먹어봤는데?
저희가 지난번에 햄버거 얘기를 했는데 햄버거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감자튀김이 있잖아요. 감자튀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바삭한 거 좋아하세요? 아니면 좀 눅눅한 거 좋아하세요?
바삭한 걸 좋아해요.
아, 눅눅한 거 좋아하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답이 없는 것 같아요. 감자튀김에다가 칠리 소스 얹어 뿌려 먹고 이런 걸 보면은 아, 사람들의 취향은 다양하구나.
바삭한 거 좋아하는 분들은 소금, 그걸 빼달라고 주문을 한대요. 소금을 뺀 걸로 달라고 하면 새로 튀긴 걸 줘야 되는 거예요.
그때 햄버거에서 치즈 한 장 더 달라는 비슷한 거구나.
네, 네.
그건 스테이크를 웰던으로 달라는 얘기랑 비슷하게 셰프들에게 모욕적인 얘기가 됩니다.
아, 그래요?
네, 말도 안 되는 거죠 또.
말도 안 된대.
소금 빼니까.
소금 빼는 것도 말도 안 되는 거죠. 보통 레스토랑에서는 이걸 튀기고 기름 빼잖아요.
네.
뜨거울 때 소금을 팍 넣는 거예요.
뜨거울 때 뿌리는 이유가 있어요?
네, 뜨, 달라붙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섞을 거 아닙니까? 이 밑에 하얗게 소금이 남아야 제대로 간을 한 거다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laughs> 감자튀김은 결국 짠맛으로 먹는 거거든요.
그게 확실합니까?
감자튀김은 소금을 먹기 위한 수단이지.
소금을 먹기 위해서 감자튀김을 먹는다?
그죠? 약간 감자튀김은 소금을 먹기 위한 숟가락 같은 거예요. 이제 그런 느낌. 거의 그 느낌까지 가야 돼.
감자튀김이 싱거워서 맛있다고 하는 분들을 제가 많이 만났거든요. 이 이야기를 녹음해서 들려주고 싶네요.
아니 근데 짠맛으로 먹는다.
인류의 식문화가 원래 주식으로 된 전분질의 음식을 먹을 때는 얌이냐 카사바냐 쌀이냐 밀이냐 이건 달라지더라도 짠 양념이랑 같이 먹어가지고 밋밋한 맛을 보충해주는 거는 인류 공통의 음식에 그런 정답은 없다.
책 제목이 무슨 정답은 없다면서요.
네.
한 이런 정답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범 답안일 뿐이지.
그런 정답은 없는 거고 이런 정답은 있어요.
이런 정답은
네. <laughs>
이 한 사람의 교양을 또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
말도 안 된다 진짜. 아, 교양이 없는 거야? 소금을 안 찍어 먹으면?
아니지. 감자튀김을 어디다 찍어 먹느냐로 이 사람의 문화적 소양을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음.
어떻게요?
못 찍어 드시죠?
저는 쉐이크 찍어 먹는데.
교양이 저, 적당하다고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laughs> 약간 천박하다? <laughs> 약사님 어디, 어디 찍으시죠?
저는 케찹이나 식초 뿌려가지고.
식초를 뿌려요?
약간 영국 쪽.
네.
케첩은 그러면은 그 위에는 이제 식초.
케첩 정도 되면 약간 평타, 식초, 음.
그럼 그 위에는 이제 마요네즈가 왕이에요?
마요네즈가 있죠. 소스를 찍어 먹는다는 것에서 두 가지 개념이 있는 거예요. 비슷한 맛을 넣어서 맛을 강화시키느냐, 아니면 정반대되는 맛으로 대조를 주느냐. 마요네즈는 이 맛을 더 극대화하겠다는 포인트인 거고, 예, 케찹이나 식초는 이 느끼한 맛을 완전 잡겠다.
아, 튀김을, 감자튀김을.
그 시큼하고 달고 이런 맛으로 가는 거죠.
음,
하지만 좀 먹는다는 사람들은 마요네즈 찍어 먹죠.
그렇죠.
마요네즈는 왜?
예, 마요네즈 수준 높죠.
벨기에 사람들이 감자튀김 제일 많이 먹잖아요. 근데 벨기에는 무조건 마요네즈.
네.
프랑스에 가도 마요네즈입니다. 프렌치프라이 먹어.
아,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마요네즈를 꼭 찍어 먹는 게
아, 그래도 쉐이크는 한 이 점 정도 줘야 되겠다.
아, 일 점이 있어요, 그러면?
구원받을 수 없는 곳에는 싱거운 감자튀김이 있는 거죠.
아, 소금을 안 치는?
네, 구원받을 수 없는.
아, 그러네.
네, 구원...
이게 뭐 책에 나오는 건 아니죠?
아, 제 마음입니다.
아, 고든 램지가 그렇게 가르치던가요?
<laughs>
<laughs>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감자튀김을 싫어하는 사람은 사실 거의 없다.
그런 사람은 음식을 다 싫어하겠죠. 감자튀김이라는 것 자체가 요리의 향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요리의 향이 강하다?
마이야르 반응이라는 게 만들어내는 그런 복합적인 요리의 풍미, 바삭한 식감, 안에는 또 들어있는 촉촉한 바스라지는 그런 느낌. 음. 이거를 싫어하면서 요리, 예.
사람도 싫어하겠죠.
별로 성격 안 좋을 것 같은데?
어.
예.
근데 감자튀김을 직접 제대로 만드는 레스토랑이 있는 거죠?
영국에서 헤스턴 블루멘설이라는 그 팻덕의 미슐랭 쓰리 스타의 그 셰프가 이런 감자튀김을 얘기를 했어요. 일단 감자를 크게 썰어. 한 뭐 직경 뭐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이걸 또 자로 재. 그죠? 음, 얘를 한번 삶아요.
아,
삶을 때 또 푹 삶아.
전분을 빼기 위해서 그런 건가요?
겉을 이제 재라 한다고 그러는데, 근데 얘를 한번 식혀요. 그리고 그 다음날 백삼십 도에 한번 튀겨요. 그럼 얘가 겉이 이제 단단해지거든요. 층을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식혀. 또 식히고 다음날 얘가 한 백팔십 도로 튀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얘가 완벽한 감자튀김 되는 거죠.
그럼 감자튀김 만드는데 한 사 일 걸리겠네요?
삼 일, 최소 삼 일 걸리는 거죠.
삼 일. 와. 시판되는 감자튀김을 예로 들어보자면 맥도날드 드라이브, 아, 맥도날드 계속 얘기하네.
감자튀김을 얘기할 때 맥도날드 이야기는 하는 게 정상이에요.
그, 그것도 뭐 기준이 되는.
맥도날드가 사실 감자튀김에 가장 돈을 많이 쏟아부은 회사예요. 맥도날드에서 발견한 감자튀김에 대한 사실이 놀라운 게 되게 많은데, 원래 이제 미국에서는 아이다호 쪽에 러셋 감자 요거를 일 등으로 쳐주는데, 감자를 수확을 해가지고 석 달 정도 저장을 했을 때가 더 맛있다. 이걸 알아냈어요.
음,
수확을 하자마자 러셋 감자를 가지고 튀기면 유리당이라고 하면 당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당이 많으면 감자튀김이 색깔이 너무 갈색으로 진해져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감자를 튀기는 거를 맥도날드가 고집을 하고 있었는데, 문제는 이제 그게 생산이 되는 게 일 년에 석 달 동안, 여름 동안에
어, 어, 어.
기간 한정.
이게 안 나올 때가 있는 거예요.
한국에서도 포테토칩 같은 거 있죠. 단종이 될 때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 년에 감자 수급 때문에.
감자튀김이 없을 때도 있어요.
근데 맥도날드 문제는 뭐냐면 그 당시에는 여름 삼 개월 동안 이 감자 수급이 엄청 어려웠던 거예요. 근데 이게 천구백육십칠 년인가 감자 재벌 아이다호의 거부 심플롯 할아버지를 그때 만나게 되면서 그 심플롯에서는 냉동 아이다호 그 러셀 감자를 가지고 있었고,
아이다.
레이 크록하고 심플롯하고 만나가지고 악수를 딱 하고 우리 같이 가자. 근데 그러면서 맥도날드에서 이제까지는 생감자를 쓰던 걸 냉동 감자로 바꿨는데, 아무도 눈치를 못 챌 정도로 맛이 차이가 안 나고, 음. 이제 생감자 쓴 대신에 냉동 감자를 쓰게 되니까 이제 그 비용이 확 줄어들죠.
네. 그 맥도날드의 창업자는 처음부터 햄버거를 가지고는 승부를 낼 수가 없다. 맛있는 햄버거를 얼마든지 다른 회사도 만들 수 있다. 우리는 프렌치 프라이를 가지고 이걸로 승부를 내자.
맞아. 근데 러셀 감자라는 게
러셋.
Russet. 예.
러셋 감자? 러셋 감자라는 게 어떤
그러니까 이 북미에서 주로 쓰는 감자인데 분질 감자라고 해서 이 전분 성분이 많은 감자예요. 일단 커서 모양을 내기가 쉬워.
균일하게 또 이렇게 나오겠구나.
그쵸. 일단 산업화하기 쉬운 감자인 거예요. 이제 한국 수미 한국 감자들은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거 주먹 감자 아니야? <laughs> 어떻게 보면 맥도날드가 퍼뜨렸다라고 볼 수 있는 프렌치 프라이 원조, 벨기에 쪽에서는 벨기에가 감자튀김의 원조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벨기에 측의 주장은 일 차 세계대전 때 미군이 이제 유럽에 와가지고 벨기에에서 감자튀김을 먹고 그게 너무 맛있었는데 벨기에 사람들도 프랑스어를 쓰니까 아 이게 프랑스 사람 음식인가 보다 해서 프렌치 프라이로 굳은 거지, 원래 우리 원조는 벨기에다. 그리고 <laughs> 벨기에는 진짜 진심인 게 감자튀김 원조 국가라는 걸 알리려고 박물관도 막 짓고 그래요. 그래서 <laughs> 유네스코 그 문화유산으로 등재해달라고 감자튀김 뭐 이렇게 신청도 하고, 심지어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봉쇄령이 내려졌을 때도 감자튀김 가게만큼은 뭐 거기에서 예외 이럴 정도니까.
음. 아. 그러면 나라별로 감자튀김의 스타일도 좀 다른가요?
네.
영국이나 영미권에서는 일단 칩이라고 부르는 감자의 사이즈가 있어요. 피쉬앤칩스의 그 chips죠, 사실. 뭐 십 밀리미터에서 십오 밀리미터 정도의 사이즈로 보통 자른다고 해요.
약간 영미권이 조금 더 두꺼운 거를 선호하는 것 같고, 프랑스 쪽은 굉장히 가늘게.
음, 음. 음. 얇.
보시면 이렇게 두꺼운 거를, 두꺼운 감자튀김을 만들 때 제일 이제 어려운 점은 뭐냐면, 감자튀김이 눅눅해지는 거는 습기가 밖에 얼마나 있느냐 관계없이 이 안에 있는 수분이 바깥으로 흘러나오면서 이게 바삭함을 잃어버려요.
아, 그런 거구나.
네.
그럼 두꺼우면 불리한 거 아니에요?
두꺼우면 불리하죠. 왜 그러냐면 안쪽에 가열돼 있는 그 열기가 수분을 밖으로 밀어내면서 눅눅하게
불리할 수 있죠.
아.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막아야 되잖아요.
네네.
막아야 되니까 이렇게 겉에 전분 풀을 코팅을 해놔요. 안에서 수분이 이렇게 나오면 그걸 붙잡아 줘가지고 바삭한 걸 오래 유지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아.
이게 버거킹도 약간 이런 스타일. 이게 바삭한 걸 좋아하는 분들은 이거를 좀 더 좋아하기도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감자 향이 조금 줄어드는 느낌?
감자 향도 사실은 파이브가이즈 쪽이 제일.
많이 난다. 네. 어.
원래 그게 원래 해외에서 그래서 먹어보면 파이브가이즈 감자가
저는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게, 이게 들어서 오셨잖아요.
네.
근데 이걸 바닥에 내려놓는 걸 보고 아, 이분이 과연 감자튀김에 대해서 논할 자격이 있느냐.
아,
감자튀김을 사랑하지 않는다.
이거 저기 방송 끝나자마자 먹으려고 내가 챙겨놓은 건데 너무 저기 충격이 크고요.
근데 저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맥도날드나 롯데리아에서 튀기듯이 얇은 감자들 있잖아요. 저거의 장점도 또 있을 거 아니에요, 분명히.
그러니까 표면적이 결국은 이 두꺼운 컵보다는 얘가 더 넓잖아요.
그쵸, 그쵸. 네네.
그러니까 바삭함도 더 쉽게 느낄 수 있는 거죠.
궁극적으로 바삭한 걸 원한다면 저걸 점점점 얇게 썰어서 나오는 건 포테이토 칩이겠죠. 외부의 어떤 그런 습기만 없다고 한다면 눅눅하지 않은 바삭한 게 계속 가잖아요. 왜냐하면 안쪽에 수분이 있으면 그것 때문에 눅눅해질 수 있는데 감자칩은 완전히 그건 다 날려버린 거니까.
음, 음.
맥도날드 레시피가 천구백구십 년까지는 소기름 구십삼 퍼센트, 면실유 칠 퍼센트, 그 다음부터는 이제 건강 이슈가 커지면서 이제 식물성 기름을 바뀌게 됐는데, 그 전과 그 이후가 이제 엄청난 차이가 있다고 다들.
그거 진짜 맛있었다 그러던데, 우지에 튀긴.
튀김을 할 때는 우지가 유리한 점이 포화지방이 있으면 그만큼 튀겼을 때 결과물이 더 바삭해요.
아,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지 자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향미 물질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풍미가 더 깊어지죠.
흥미가 있죠.
어떻게 먹을 수 있지?
아니 그거를 사실 저는 먹어봤어요. 감자 말고 딴 걸로. 라면. 예전에 우리가 우지파동 있기 전에는 이 삼양라면은 백 원짜리가 우지로 튀긴 거였거든요.
옛날 우지 있었던
그러니까 제가 그 세대에는 살지를 못해가지고. <laughs> 그
<laughs> 여기 선긋기.
아 이거 좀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갑자기?
근데 그게 진짜 맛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진짜 맛있었어요.
거기다 아이스크림도 딱 얹어가지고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겠는데?
달려갔었죠. 그리고 이제 내려가죠 밑으로.
또 다시 격이, 격이 다시 떨어지네.
내려가는데.
입에 담을 수 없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감자튀김에 대한 얘기 나눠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더 진지하게, 더 깊숙이 파고들어서 재밌는 음식 얘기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e future's here, it's right before your eyes. Step by step, you're on your way. You're welcome to a brighter day. Don't you know it feels good to be alive? You could be larger than life, bigger than the world.